남해안 농민들의 겨울철 주요 소득 작목인 시금치의 가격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수요가 많은 설을 앞두고 가격이 오를 만도 한데 출하가 몰리면서 지난해 가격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동식 기자입니다.
남해안 들녘에 농민들이 삼삼오오 모여 파랗게 잘 자란 시금치 수확에 한창입니다. 올해는 병이 없어 생육 상태가 좋지만 가격이 떨어지는 바람에 인건비는 고사하고 씨앗값 건지기도 어렵습니다.
전반적으로 안 좋긴 안 좋아요.
아이고.
키로 뭐 1,000원 받아가지고 뭐해. 인건비도 안 되죠.
이달 중순 남해군의 시금치 경매 가격은 킬로그램당 1,300원대, 지난해 같은 기간 3,100원대보다 절반 이상으로 떨어졌습니다. 지난 가을 비가 많이 내려 시금치 파종 시기가 9월 말과 10월 초에 집중돼 수확 시기가 겹치면서 많은 물량이 한꺼번에 출하된 탓입니다.
가세분은 얼어가고.
또 이번 겨울 따뜻한 기후 여건에 채소 작황이 좋아지면서 전체적으로 채소 가격은 크게 떨어졌습니다.
수요 공급 차이가 나다 보니까 또 가격이 하락하고 특히 경기 침체로 인해서 소비가 상당히 적다 보니까.
남해군은 관계기관들과 긴급회의를 열고 단묶음 포장을 통한 품질 규격화, 계약 재배 면적과 공동선별 출하 조직 확대, 기계 파종 증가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자, 포장 방법을 갖다 개선하고 그리고 이제 품질 국화를 위해서 파종기를 갖다 확대한다든지 출하 시기를 갖다 조절해서.
4,400여 농가가 956헥타에서 시금치를 키우고 있는 남해군은 전국 재배 면적의 20%를 차지합니다. 설 명절과 대보름 수요 증가로 가격이 다소 오를 것으로 예상되지만 수급 조절 실패와 실망스런 가격으로 농민들은 한층 추운 겨울을 맞고 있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